안녕하세요. 압구정 할머니 이건입니다. 여러분, 몇 월 달에 태어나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기도 하고 성격이 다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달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개운되는 거를 달수별로 제가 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1월 달입니다. 1월을 보면은요, 성격이 강직하고 굉장히 리더십이 좋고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의지가 좋아요. 그래서 외향적인 성품이 많고요. 직장 직업으로는요, 의사, 박사, 판사, 변호사, 검사, 세무 관련된 일, 일명 사자 직업, 관우를 먹는 직업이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진취적이고 리더십이 좋은 이런 형국이고요. 그런데 그게 또 함정이 될 수도 있어요. 너무 겉만 치중하고 허영허세가 좀 있으므로 실속이 좀 없을 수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개운을 하려면은요, 강직한 성격도 좋지만은 현명한 쪽으로 생각을 좀 많이 해서 깊게 가시면은 여러분들 실수 없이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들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1월달은요, 험한 산을 뜻하기 때문에 크게 높이 오를 수도 있고요, 또 크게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부터 하는 말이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사람을 봤을 적에 굉장히 강하고 리더십이 좋다라고만 볼 수도 있겠지만 조금 우울증에 빠거나 아니면 우울한 형국이 들어오면은 큰 시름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 굴곡이 큰 사람, 일명 조금 팔자가 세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흥망성쇠가 굉장히 기복이 있는 사주를 1월달이라고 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취적인 것도 좋고 강직한 것도 좋고 여러 가지가 좋은 형국이지만은 내실을 좀 다져가고 무슨 일을 할 적에 조심스럽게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1월생들이 운이 좋은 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기가 있어요. 뭐 1년 12달 하면은요, 운이 좋은 시기는요, 설상에 꽃이 핀다라는 형국이기 때문에요, 겨울 또 봄철에 운이 좋습니다. 그러므로 겨울과 봄은 좋되 하계절, 여름과 가을은 좀 힘이 좀 약할 수가 있고 조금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로 하시고 잘 슬기롭게 넘어가면 여러분의 운이 개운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걸로 좀 참고를 하세요. 여태까지 달에 따라서 기운을 봤는데요. 개개인마다 사주팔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으므로 여러분들 깊게 보시려면 압구정 할머니 전안에 와서 직접 상담을 해보면은 여러분 어떨까 싶네요. 궁금증이 또 계시거나 특별하게 여러분들 또 유튜브를 좀 찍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에서는요, 제가 또 답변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압구정 할머니입니다.